믿음도 그렇습니다. 중심은 흔들리지 않되 사람을 향한 마음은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. 그것이 성숙입니다. 오늘 우리의 마음도 베드로처럼 작은 선입견, 편견 하나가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저 사람은 조금 어렵겠다. 나는 늘 이렇게 믿어왔다. 이런 말들이 마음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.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열어라. 내가 하려는 일을 당신의 기준으로 막지 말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마음이 열릴 때 복음이 흘러갑니다. 마음이 부드러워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더 넓은 일들을 이루십니다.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도 다시 주님께 열리고 하나님의 시야를 담고 닮아내는 넓고 따뜻한 마음으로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. 믿음의 성숙은 마음이 딱딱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더 부드러워지는 변화입니다. 마음이 열릴 때 복음이 흘러가고 하나님 앞에 부드러워지는 그 마음이야말로 성숙함의 증거입니다. 나의 기준과 편견과 선입견이 강할수록 내 스스로가 미성숙함을 증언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